어, 영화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. 어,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어, 영화상에서는 굉장히 노련하고 어, 전혀 뭐 총기를 쏘는 것에 어, 어, 거침없는 느낌처럼 보이지만 사실 막상 배우들도 그 소리와 어, 또 그 심어놓은 피탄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사실 굉장히 많이 신경 쓰여요. 어, 겉으로 아무렇지도 않은 척했지만 속으로는 굉장히 어, 겁도 나고 어, 신경 쓰면서 촬영했습니다.